안녕하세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우리를 위협하는 숨겨진 위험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흔히 큰 사고나 재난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주변의 작은 습관이나 무심코 지나치는 사소한 것들이 때로는 우리의 건강과 생명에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너무나 익숙해진 나머지 정작 중요한 안전수칙들을 간과하고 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안타까운 사고 소식들을 접할 때마다 설마 나에게 그런 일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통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고가 일상 속에서 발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의 안전하고 평온한 일상을 지켜드리기 위해 의외로 놓치기 쉬운 일상 속 위험 5가지와 함께 그러한 위험들을 어떻게 현명하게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따뜻하고 친근한 이야기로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의 일상이 더욱 안전하고 행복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혹은 알면서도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 숨겨진 위험들을 함께 깊이 있게 살펴볼까요? 첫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주방입니다. 이곳은 매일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 행복과 온기가 가득한 공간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집안에서 가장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혹시 전자레인지에 금속 용기나 알루미늄 호일을 넣고 돌리신 적 있으신가요? 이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전자레인지 내부에서 스파크가 튀면서 작은 불꽃이 시작되고 이는 순식간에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금속은 전자레인지의 마이크로파를 반사하여 과열되고 불꽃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전자레인지 사용 설명서를 숙지하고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만을 사용해야 합니다. 최근 많은 가정에서 필수로 자리 잡은 에어프라이어는 튀김, 요리를 기름 없이 간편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는 혁신적인 제품이지만 뜨거운 공기를 순환시켜 조리하는 방식 때문에 사용 중에는 내부 온도가 매우 높게 상승합니다.
사용 중이나 직후에는 절대 맨손으로 내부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화상의 위험이 매우 크므로 반드시 두꺼운 오븐 장갑이나 집게를 사용하여 음식물을 꺼내야 합니다. 또한 사용 후에는 충분히 식힌 후에 전원 플러그를 뽑고 청소 및 정리를 해야 합니다. 토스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빵 부스러기가 바닥에 쌓여 있거나 알루미늄, 호일 같은 금속 물질이 내부에 들어가면 화재나 감전의 위험이 매우 큽니다. 토스터기 사용 전에는 항상 내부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금속 물질이 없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그리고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도구 중 하나인 칼과 가위는 그 날카로움 때문에 잠재적인 위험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깨끗하게 세척하여 건조한 뒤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안전한 서랍이나 칼꽂이에 보관해야 합니다. 칼날이 위로 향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스레인지 사용 시에는 항상 음식물을 주시하고 불꽃이 과도하게 커지거나 타는 냄새가 나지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음식물이 넘치거나 기름이 튀어 불이 붙을 위험도 있으니 조리 중에는 절대 한눈을 팔지 않도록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기입니다. 가스레인지 사용 시에는 유해 가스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항상 창문을 열거나 환풍기를 사용하여 충분히 환기를 시켜주세요. 사용 후에는 가스밸브를 꼭 잠그고 모든 불꽃이 완전히 꺼졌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습관 꼭 생활화해 주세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주방을 더욱 안전하고 행복한 공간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편리함만을 추구하다가 안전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주방에서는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모든 예방 수칙들을 잘 지켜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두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욕실입니다. 이곳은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개인적인 공간이지만 동시에 집안에서 낙상사고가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물기 때문입니다. 물기가 있는 타일 바닥은 마찰력이 현저히 낮아져 마치 얼음판 위를 걷는 것처럼 미끄러워집니다. 욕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깔거나 논슬립 매트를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낙상 사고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항상 욕실화를 착용하여 발바닥과 바닥의 직접적인 접촉을 피하고 미끄럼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어린이, 노약자, 임산부 등은 미끄러짐에 더욱 취약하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욕실 내 손잡이 설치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젖은 손으로 드라이기, 고데기, 전기면도기 등과 같은 전자제품을 만지는 것은 정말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물과 전기가 만나면 감전의 위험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이죠. 감전사고는 심각한 경우 생명에 위협을 줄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손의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한 마른 상태에서만 전자기기를 사용해야 하며 콘센트나 플러그 부분에 물이 닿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전원 플러그를 뽑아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욕실에서 미끄러지거나 감전사고를 당하며 크고 작은 부상을 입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가정 내 낙상사고의 상당 부분이 욕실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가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이고 몇 가지 안전수칙을 지킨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사고들입니다. 여러분의 욕실이 편안하고 안전한 휴식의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봐요. 작은 노력이 큰 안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거실과 집안 곳곳에 숨어있는 전기 화재의 위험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전기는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에너지원이지만 그 편리함 뒤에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난방기구 사용이 늘어나면서 전기 화재 발생률이 급증하는데 이는 주로 잘못된 전기 사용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혹시 멀티탭 하나에 냉장고, TV, 컴퓨터, 충전기 등 여러 개의 전자기기를 문어발처럼 꽂아 사용하고 계신가요? 이는 과부하의 주범이며 전기 화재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한 멀티탭에 너무 많은 전력을 사용하게 되면 전선이 과열되어 피복이 녹고 결국 스파크가 발생하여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정격 용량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벽 콘센트를 직접 사용하거나 용량이 충분한 멀티탭을 여러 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콘센트의 플러그는 항상 뽑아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대기전력 소모를 줄여 전기요금도 아끼고 화재 위험도 줄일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
특히 열을 많이 내는 전열기구, 예를 들어 전기장판, 전기난로, 히터 등은 사용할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변의 인화성 물질, 즉 커튼, 이불, 종이, 옷가지 등이 없는지 항상 확인해야 하며 전열기구를 켜둔 채 자리를 비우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전원 플러그를 뽑아 열기를 완전히 차단해야 합니다. 장기간 집을 비울 때는 주요 가전제품의 플러그를 뽑아두는 것이 더욱 안전한 예방책입니다. 또한 오래된 전선은 피복이 벗겨지거나 손상되어 누전이나 합선의 위험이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문제가 발견되면 전문가를 통해 교체해야 합니다. 전기 코드나 플러그가 꺾이거나 눌리지 않도록 잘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전기 콘센트 안전 덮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서랍장이나 무거운 책장, 옷장 등은 넘어지지 않도록 벽에 단단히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가구를 타고 오르거나 지진 발생 시 가구가 넘어지면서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구전도 방지 장치를 설치하는 것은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조치입니다. 발코니에서 이불을 터는 행동도 의외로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칫 이불이 떨어지거나 균형을 잃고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옥상이나 1층처럼 안전하고 넓은 공간에서 진행하거나 이불 털이 기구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새겨주세요. 우리 집을 안전하고 평화로운 보금자리로 만드는 것은 우리의 작은 관심과 꾸준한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안전은 절대 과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고 점검하여 위험으로부터 우리 자신과 가족을 보호해야 합니다. 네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야외 활동 시의 주의점입니다. 맑은 날씨에 떠나는 야외 활동은 몸과 마음을 상쾌하게 해주는 즐거운 경험이지만 자연 속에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물놀이를 즐길 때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이안류입니다. 이안류는 해안으로 밀려오던 파도 에너지가 다시 바다로 빠르게 되돌아 나가는 강력한 역조류 현상으로 아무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라도 순식간에 먼바다로 휩쓸려 갈 수 있습니다. 만약 이안류에 휩쓸렸다면 당황하지 않고 해안과 평행한 방향으로 침착하게 수영하여 이안류의 흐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안류는 폭이 좁고 길이가 긴 형태를 띠므로 옆으로 헤엄쳐 탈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무리하게 해변 쪽으로 헤엄치려 하면 체력이 고갈되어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름철 계곡이나 하천에서 물놀이를 할 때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징검다리를 건널 때는 발판이 미끄럽거나 불안정할 수 있으므로 항상 발 아래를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건너야 합니다. 돌발적인 폭우로 인해 상류에서 물이 불어나는 급류는 순식간에 하천의 수위를 높이고 유속을 빠르게 만듭니다. 비가 오거나 비가 온 직후에는 절대 하천이나 계곡에 접근하지 마세요. 예상치 못한 위험이 갑작스럽게 닥칠 수 있답니다. 휩쓸리거나 고립될 위험이 매우 큽니다. 또한 야외에서는 다양한 동물과 곤충들을 만날 수 있는데 이들 중에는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위험한 존재들도 있습니다. 말벌집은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혹시 벌에 쏘였다면 알레르기 반응 유무를 확인하고 신속하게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독거미의 일종인 깔때기 그물거미나 검은과부거미 등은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으므로 발견 시 절대 만지지 말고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숲속에서는 털이 많은 애벌레, 특히 고름나방 애벌레의 독침에 쏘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독침이 피부에 닿으면 심한 가려움증, 발진, 부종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긴팔 옷을 입고 풀숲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뱀이나 야생동물과의 마주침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뱀에 물렸을 경우 함부로 독을 빼내려 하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의 즐거운 야외 활동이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자연의 경고에 귀 기울이고 항상 주변을 살피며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의심스러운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것이 현명한 행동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응급상황 대비와 기타 예상치 못한 위험들입니다. 삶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 차 있으며 심정지, 화상, 찰과상, 질식, 골절 등과 같은 갑작스러운 응급상황은 언제든지 우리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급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응급 처치 기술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심폐소생술 CPR이나 하임리히법 기도 폐쇄 시 응급처치와 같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술들은 교육기관이나 보건소에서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응급처치 교육을 이수하여 위급 상황 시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영웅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또한 가족 구성원과 가까운 지인들의 비상 연락처를 미리 정리하여 눈에 잘 띄는 곳에 두거나 휴대폰에 저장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위급 상황 시에는 본인이 직접 연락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타인이 대신 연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상비약, 소독약, 연고, 밴드, 해열진통제 등과 간단한 응급처치용품 거즈, 붕대, 의료용 가위, 체온계 등을 구비하여 응급상자나 구급함에 잘 정리해두는 것도 현명한 준비입니다. 응급상자의 위치는 모든 가족 구성원이 알 수 있도록 하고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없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하여 교체해야 합니다. 또한 날씨가 덥지 않더라도 탈수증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고령자나 어린이, 그리고 만성질환자들은 탈수 위험이 더 높습니다. 평소에 충분한 양의 물을 규칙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변 색깔이 너무 진하거나 입술이 마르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이미 탈수가 시작된 신호일 수 있으니 즉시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정전에 대비하여 손전등과 여분의 배터리, 휴대용 라디오 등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정전 시에는 시야 확보가 어려워 낙상사고나 다른 안전사고의 위험이 높아지며 외부와의 통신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비상용품들은 항상 한 곳에 모아두고 언제든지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외여행을 가거나 평소 접하기 어려운 동식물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해당 지역의 위험한 생물에 대한 정보를 미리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호주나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발견되는 파란꼬리 문어는 위협을 느끼면 밝고 푸른색으로 경고하는 치명적인 독을 가진 문어입니다. 또 상자 해파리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독을 가진 해파리 중 하나로 접촉 시 심한 통증과 함께 생명에 치명적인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한 동물들은 절대 만지거나 자극하지 말고 발견 시에는 즉시 멀리 떨어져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낯선 환경에서는 항상 주변을 경계하고 현지인의 조언이나 안전 수칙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떠셨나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의 많은 것들이 사실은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잠재적인 위험을 품고 있었다는 사실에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통해 이제 여러분은 이러한 숨겨진 위험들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충분히 대비하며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지식과 지혜를 얻으셨으니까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위험들을 미리 알고 그에 맞는 작은 습관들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자레인지 사용 전 금속 유무 확인, 욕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 깔기, 멀티탭 문어발식 사용 자제, 야외 활동 시 주변 환경 살피기, 그리고 기본적인 응급 처치법 익히기 등은 모두 우리의 일상에서 쉽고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안전 수칙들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크고 강력한 힘이 됩니다. 소중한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안전하고 행복으로 가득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모든 내용들을 꼭 기억해 주시고 더 나아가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함께 공유하여 우리 모두의 안전의식을 높이는 계기로 삼아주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알지 못하는 위험으로 가득할 수 있지만 대비하고 준비하는 자세만 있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지금 당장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항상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